네, 그럼 장례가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신동인 부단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P4G 서울 녹색미래 정상회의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파트너십에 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비단 각 분야의 시민사회, 기업, 정부뿐만 아니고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와의 그 관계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과연 지구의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논의의 장이 되겠습니다. 이번 정상회의와 GYCC의 미래 세대의 장간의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서 다음번 회의인 콜롬비아에서도 GYCC와 P4G 간의 긴밀한 협력과 소통의 장이 마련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저탄소 친환경 시민활동 우수 아이디어 공모전 시상에는 한국환경산업기술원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최우수상 기후변화 행동연구소 비단체는 저탄소 친환경 시민활동 우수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1인분의 기후혁명으로 최우수상을 입상하였기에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세계 각국의 청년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정부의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저희 한국환경산업기술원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수상자들의 아이디어 발표가 이어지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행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